안녕하세요. 저는 6교구 부부 1구역 임지현 집사입니다. 또한 세 자녀를 둔 엄마이기도 한데요. 이번에 저희 가족이 국내 단기 선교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참여하게 된 이유와 국내 선교를 통해서 기대하는 바를 이 땅에서 이뤄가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나눠보려고 합니다. 20대 때 제 인생의 계획 중에 한 가지는 선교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곤충을 너무도 싫어하는 저는 왠지 선교라고 하면 자연 친화적인 삶을 살아야 할 것 같은데 악몽을 꿔도 곤충에게 시달리는 악몽을 꾸는 저는 이제까지 소극적인 태도로 선교의 기회를 매번 놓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로 헌신하고 있는 친구 선교사님들께 늘 빚을 지고 있다는 마음과 함께 특별한 감사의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제가 올해 우리 교회 국내 선교가 3일에 걸쳐서 대구와 청도 지역에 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그러나 어린 막내까지 생각을 하면 가정 모두가 참여를 하고자 마음을 먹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그러던 중 선교지에서 숙박은 없이 섬기는 일정이라는 귀가 솔직한 소식을 접하고 용기를 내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야 하며 또 믿지 않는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서 복음의 통로가 되어야 한다고 얘기를 했지만 정작 제 삶은 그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교가 저희 부부에게도 또 아이들에게도 그런 시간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그 마음을 국내 선교를 통해서 이룰 것을 기대하고 기뻤습니다. 그런데 첫 모임에서 저희처럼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은 아무리 봐도 보이지 않았고 저는 혹시 이 아이들로 인해서 선교가 진행되는 여정에 차질을 빚을까 많이 염려가 되고 위축되었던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 제게 목사님께서는 이 아이들로 선교의 현장이 더 활력이 넘칠 것을 얘기해 주시고 권사님께서는 이 아이들이 선교지에서 보고 경험하고 느낄 바에 대해서 얘기하시면서 선교의 추억을 가지고 살아갈 아이들의 삶을 함께 기대해 주셨습니다. 저희는 가정예배를 드릴 때 큰아이가 먼저 기도문을 작성하여서 예배를 준비하는데요. 이번 주 드리는 예배의 기도문에 우리 가족이 국내 선교를 하게 된 것에 대한 감사와 다른 교회를 돕고 전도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린다는 기도 내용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국내 선교에 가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모범을 보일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기도 내용을 적은 것을 보고 아이도 나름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것에 저희 마음이 감동되었습니다. 그리고 선교 일정을 하루 앞둔 어제 갑자기 우리 팀이 가려고 했었던 교회에 갈 수 없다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선교팀을 맞이하려 열심히 준비하던 그 교회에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을 해서 선교가 불가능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교회로부터 선교가 불가하겠다는 연락을 받고 급하게 새로운 교회로 사역지가 변경이 되었고 하루 만에 새롭게 정해진 교회에서는 저희를 맞이해 주시려고 분주하게 준비하셨습니다. 그렇게 오늘 만난 목사님께서는 어제 갑자기 연락을 받고 기꺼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저희를 맞아주시기로 하셨다는 말씀을 하셨고, 또 사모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식사를 대접해 주신다고 그 길로 장을 보러 가셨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우리 생각으로는 한치 앞도 예상할 수가 없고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에 그 크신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예비하신 분들을 꼭 만나리라는 기대함으로 더 잘 섬기고 더 잘 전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가정과 마을 회관의 간단한 선물과 함께 어르신들께 인사를 드리고 또한 안부를 여쭈었는데요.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가는 곳마다 발걸음이 참 가벼웠습니다. 그 이유는 은평교회 목사님께서 동네 할매 아들이라는 명칭을 갖고 계실 만큼 이미 근처에 어르신들과 친밀한 관계를 잘 맺고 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엄마 친구 아들, 엄친아. 이거는 자주 들어봤어도 동네 할매 아들은 처음인데요. 목사님은 초인종을 누르고 들어가셔야 할 집이 없을 만큼 자주 찾아가셔서 어른들의 안부를 물으시고 관심 갖고 기도하시고 또 아프실 때마다 병원을 모시고 가는 등 멀리 사시는 자녀들을 대신해서 아들의 역할을 톡톡히 감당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내일도 맛있는 떡과 함께 복음을 전할 계획을 말씀을 드리자 이웃분들을 함께 모아서 회관에 오시겠다고 하시고 주일에도 교회에 꼭 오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모습에 이미 목사님과 사모님이 뿌려놓으신 복음의 씨앗이 가득하구나 생각했습니다. 내일과 모레 뵈었을 때 전하는 복음을 들으시고 또 교회에 초청되어서 오셨을 때 꼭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떠나기 전에 무더운 날씨에 또 코로나로 위축된 이 시기에 얼마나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도 들었는데요. 그러나 내가 기쁨으로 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기를 소망하는 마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나에게도 기뻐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처럼 재미있게 섬기고 기쁨으로 섬긴다면 이보다 더 즐거운 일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 자신은 부족한 사람이지만 위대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시선이 머물러 있는 곳에 저의 시선이 또 저희 가족의 시선이 또 저희 선교팀의 시선이 머물러서 복음이 필요한 닫혀지고 메마른 사람들의 마음에 복음을 들고 가기를 주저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혼자서도 하실 수 있는 일을 우리와 함께 하심은 우리를 동역자 삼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직접 보게 하시려고 하는 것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동참하고 그 은혜의 감격을 가득 누리는 선교 여정 가운데 예비된 하나님의 자녀들도 잘 만나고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게 되어서 주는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하게 되기까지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애통함이 저희의 애통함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들고 가는 우리의 진심이 그들에게 잘 전달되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3일에 걸쳐서 진행되는 이 은혜의 현장에 우리 가족이 함께할 순간이 많이 기대됩니다. 늘 배워왔던 섬김과 전도를 마음껏 펼치고 올 이번 단기 선교가 우리 가족에게는 은혜의 수련회가 되기를 꿈꾸고 아이들에게는 이 선교의 경험이 오래 간직할 영적인 추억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또 이번에 경험하고 올 복음 사역이 우리 아이들의 살아가야 할 목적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던 말씀 따라 준비하고 품었지만 가지 못하게 된 월성교회와 새롭게 정해진 월포 은평교회를 포함해서 우리 교회가 사랑으로 섬기고 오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을 아는 감격과 그 찬양 소리가 끊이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선교 일정에 하나님만 드러나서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국내 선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